미안하오. 지금 몹시 똥이 마렵소. 이틀 동안 직관을 못 찾아서. 다음부턴 매화 좀.
영화 광해에서 임금은 많은 후궁 앞에서 똥을 싸고 어의는 그 변을 검사합니다. 왕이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닌가 봅니다. 똥 쌀 때만큼이라도 맘이 편해야 하는데 젊은 처자들 앞에서 똥 싸는 게 아무리 왕이라도 좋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의는 우선 색과 형태를 보고 냄새를 맡고 맛을 봅니다.
색은 황금색이 좋고 형태는 너무 질지도 되지도 않아야 하며 냄새는 약간 시큼한 냄새가 나고 맛은 시고 쓴맛이 나야 합니다. 너무 무른 똥은 대장의 기능이 약하여 수분이 흡수되지 않은 탓일 것이고 역한 냄새가 나는 똥은 장에 문제가 있음이며 단맛이 나는 똥은 소화가 안되거나 소갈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색이 붉으면 대장의 출혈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간혹 치질이 원인일 수도 있지요. 가장 흔한 갈색똥은 담즙의 영향이라고 합니다. 담즙과 장내 세균이 음식을 만나 소화를 시키면서 노란색에서 갈색까지 다양하게 변화합니다. 똥의 색깔과 형태는 음식의 종류와 담즙의 양, 수분의 양, 정체 시간 등이 복합적으로 기여하고 있습니다. 변색이 검다면 검은색 음식을 먹고 소화가 되지 않을 경우도 있지만 검은 똥은 상부 위장관 출혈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혈액이 오래되면 검은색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대변이 흰색이라면 병원에 가야 합니다. 담도의 문제가 원인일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초록색 똥은 아기들에게서 자주 나타나곤 합니다. 분유를 먹는 아기들의 경우 분유의 종류에 따라 담즙이 그대로 배출되어 녹변이 나올 수 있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오히려 유해균이 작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녹색 설사를 하거나 분유도 안 먹는 어른이 녹변을 본다면 걱정을 해야 하겠습니다. 항생제는 똥을 갈색으로 바꾸는데 도움을 주는 장내 미생물을 죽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먹은 채소가 색깔이 바뀌지 않고 배출되기도 합니다. 살모넬라와 같은 식중독균 역시 똥색을 녹색으로 바꿉니다. 이때는 열과 노란 똥은 황금색과 비슷하지만 조심해야 합니다. 간, 담낭, 췌장의 장애가 모두 똥색을 노랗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유아의 경우에는 소화가 너무 빨리 진행되어 영양분이 흡수되지 않아 똥색이 노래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빨간 똥은 대장의 출혈을 걱정했지만 이외에도 걱정해야 할 게 더 많습니다. 설사가 붉다면 대장균 감염이나 로타바이러스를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붉은 똥은 게실증, 염증성 장질환, 결장 폴립, 치질 등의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똥 색깔은 그저 몇 가지의 변수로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참으로 많은 변수가 포함된 함수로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똥 색깔로 건강을 확인하는 방법은 너무 복잡합니다. 너무 다양한 변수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위의 모든 변수를 종합해야 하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이 있다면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거나 혹은 장미생물 검사를 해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똥박사 마부장의 장내 미생물 이야기 중 임금의 똥은 시큼하다라는 주제에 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장내 미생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